자, 자기소개해 주세요.
저, 안녕하세요. 저는 네모네모 아- 어린이입니다.
네, 무엇을 좋아하나요?
푸르피카 스파이크가 좋아함, 아니, 팽이가 좋아합니다.
팽이를 어떻게 좋아하죠?
어, 음, 음, 다섯 살부터 좋아했습니다.
어, 어떤 팽이 접는 걸 좋아하나요?
푸르피카 스파이크입니다.
어, 어떤 걸 보고 접나요?
페이퍼블레이드 삼이 합니다.
어, 어떤 책인가요? 볼 수 있을까요?
네. 볼 수도 있고 안 볼 수도 있습니다. 페이퍼블레이드 삼입니다.
음, 아, 그 책인가요?
네.
네, 이제 그 책으로, 그 책, 그 책은 누가 만들었죠?
네모 아저씨가 만들었습니다.
음, 네모 아저씨를 좋아하는군요. 그러면 이제 앞으로 팽이 접기와 놀이를 열심히 할 수 있을까요?
네.
자, 이제 열심히 놀아봐요.
네.